아, 예, 팀장님, 그러면 지금 저희가 이렇게 창고에 나왔잖아요.
네.
이 타일 떠붙임 저희 회사 제품 어느 정도에 드-, 적용이 되는지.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신축 현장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예, 예, 예.
이제 도기질용에 많이 쓰는, 예,
아, 음. 도기질도 이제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큰 거 있고 작은 거 있고 한데,
이제 삼백에 육백 사이즈를 많이 제일 많이 쓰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아, 제일 작은 점에서 삼백, 육백짜리 기본 사이즈에서 많이 쓰신다는 얘기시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 옆에 보시면 이제 저희 이제 폴리픽스 삼백 제품 있어요.
그리고 네. 예, 예.
예, 그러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좀 사용이 될까요?
이거 같은 경우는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 뭐 거실이나 이런 난방용 아닌 이제 일반 바닥 자기질용에 많이 사용되는, 예, 화장실이나 뭐 현관 바닥이나 뭐 이런 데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아, 그러세요? 예. 아, 그런 쪽에. 그럼 저희 이 제품 말고 폴리 육백이라고 있어요.
네네.
이제 뭐 난방용, 비난방용 해가지고 하-, 하나로 해가지고 나오는 폴리픽스 육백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네네네.
그 제품은 어느 부위에 좀 많이 쓰실까요?
네. 이제 거실 바닥에, 예, 마루 대신 타일, 네네네.
거실 바닥? 난방 거실 바닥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음,
그쪽에 이제 타일 그 포세린이나 폴리싱 까실 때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바닥 쪽에 그걸 많이 쓰시고.
음,
예, 예, 예. 거실 이제 난방 들어오는 곳에는 거의 폴리 육백을 쓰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그러세요?
음,
그 내장줄눈 백시멘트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요건 어디에 좀 사용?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타일 이제 시공이 다 끝난 후에 이렇게 화장실이나 뭐 이런 데 보시면은 줄눈이라고 하죠, 많이.
예. 예. 그렇죠.
네, 그게 이제 백시멘트로 많이 사용하여서, 예,
음,
아.
줄눈 매지 사용제입니다.
그 요 백시멘트 매지 같은 경우에는, 줄눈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뭐 도기질, 자기질, 폴리, 어, 폴리싱, 뭐 다양한 타일 쪽에 다 상관없이 아, 그렇게 진행하시는 제품이고요.
네. 네. 네, 다 상관없이 사용, 예, 사용 가능하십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방금은 또 레미픽스 만 칠천이라고 또 저희 또 유기 제품이 또 있어요.
네. 네네.
음.
이 제품은 또 어디에 또 진행을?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clears throat> 주방 쪽에, 예.
주방 쪽에. 예.
아,
그래서 일반 이제 도기질 벽 붙이실 때는, 네, 이거 사용 가능하신 제품입니다.
네. 그럼 압착 시공을 해가지고 간단하게 작업을 진행하는 제품이죠.
예, 예, 맞습니다.
아, 타일 접착제 종류도 좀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래서
도기질에만 사용 가능한 본드가 있고요. 본드는 이제 거의 벽에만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백압착 같은 경우는 이제 욕실 바닥 자기질용에 그냥 사용에 용이한, 예, 예, 예.
음, 아, 시멘트계는 그럼 저희 뭐 하이픽스 삼십이나 뭐 타일 떠붙임용 레미탈 이런 게 이제 시멘트계에 속할 수 있겠네요.
네네. 네. 예. 네, 맞습니다.
음, 폴리머를 사용하는 접착제들도 있다라고, 예, 들었던 것 같은데.
아, 폴리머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이제 거실에 포세린을 깔기 위해서 거의 이제 난방이 들어오기 때문에 일반 압착으로는 불가능해서요.
음. 아, 저희 한일에서 이제 출시되는 뭐 폴리픽스 시리즈, 뭐 육백, 뭐 폴리픽스 천, 이천.
네. 네, 맞습니다.
예, 이 좀 뭐 대형 타일 시공하는데 이제, 예, 사용이 가능하고 또 이 폴리픽스가 분진 저감률이 되게 높다.
네, 거기에도 사용 가능하십니다. 네네. 어, 네네.
예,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된다. 실내에 또 사용되는 건축 자재이다 보니까 뭐 유기화합물이 발생이 되진 않는지 혹시 이런 것들을 저희가 사전에 체크를 하고 또 이제 공기청정협회에서 인증도 이제 획득을 해서 에이치비 마크 저희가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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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습니다. 예, 한일은 어, 친환경 인증 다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네, 네.
네. 이제 제일 강도가 좋은 거는 에폭시라는 이제 본드 재질이 있는데요. 그 같은 경우는 이제 석재도 본드 시공이 가능하고, 예, 그래서 접착력은 제일 좋다고 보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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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용도 구분 상관없이 그냥 에폭시로 다 시공하면 강도도 좋고 좀 좋지 않을까요?
네네. 네. 아, 그, 그렇게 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예, 뭐 자, 자재 가격이 조금 비싼 면도 있고요.
음, 혹시 뭐, 아, 단가 부분,
이제 본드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적으로 다 빈틈없이 발라서 사용하는데, 에폭시 같은 경우는 이제 부분부적으로 이제 찍어서 시공을 하기 때문에, 예, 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그 용도에 따라서 예, 많이 틀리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아, 시공법도 좀 다른, 아, 그래서, 음, 약간 타일의 종류와 이제 어디에 사용되는지에 따라서 가장 적합한 제품을 사용하는 게 맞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